할렐루야. 사랑하는 아과부역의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 여러분과 경건의 시간 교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 있는 말씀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 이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가 모든 일에 나를 기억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전하여 준 대로 그 전통을 너희가 지킴으로 너희를 칭찬하노라. 사도 바울이 지금 고린도교회 성도들에게 칭찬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내가 가르쳐준 대로 지금 모든 것들을 지키며 살아가고 있구나라는 것에 대해서 칭찬합니다. 사랑하는 아가부역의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얻은 그 모든 것들을 지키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지킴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또한 주님으로부터 칭찬받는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십시오. 그 말씀을 지킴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예수님으로부터 칭찬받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 말씀 삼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이 말씀을 잘못 해석하게 된다면 마치 남자가 여자보다 더 우월한 존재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성평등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는 이 말씀을 마치 우리 시대에 걸맞지 않는 말씀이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은요, 즉 우리는 남자로서 여자로서 상호 관계하며 그리고 우리의 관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이뤄가는 존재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기억하면서 이 창조 질서 안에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뤄나가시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 십이 절 마지막 부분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서 났느니라. 모든 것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났다라고 말씀을 기록합니다. 사랑하는 아과부역의 성도 여러분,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것들, 나의 존재, 그 모든 것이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매일 살아갈 때마다 하나님을 나를 창조하셨고, 그리고 하나님이 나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온전한 영광과 온전한 기쁨을 드릴 수 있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축복된 하루가 되십시오.